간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제가 아르바이트생이 돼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임인데 각종 이제 손님이 오시겠죠? 그런 손님들을 잘 응대하는 그런 게임. 고로 나는 미소를 잃지 않고 상냥하게 그런 아르바이트생 서지아입니다. 예, 평소에도 제가 또 워낙에 상냥하고 친절하게 응대하는데 아, 왜 웃는지 나는 잘 모르겠는데 다 집에 가서 자라고! 미쳤어? 나가! 다들 왜 내가 상냥하고 그렇게 한다는 웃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게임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발, <laughs> 내 이름은 일발, 일, 일발이다. 평범한 일반인이다. 어, 최근에 이 일격도시로 이사왔다. 치안이 좋지 않고 좀 양아치 같은 사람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지 궁금하다. 일단 자, 이동이 있고요. 달리기 시프트 시선. 자, 와우. 뭐 그래픽 괜찮은데요? 살짝 어지러워요. 아, 여기 살짝 <laughs> 아, 이렇게 널브러지신 분도 계시고, 이번 뭐야, 곤란하네. 아, 친구가 이제 이렇게 술 마시고 널브러져서 곤란해하는 분도 계시고요. 네, 머리, 어, 로딩. 네. 저기가 아르바이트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 자, 인사. 자, 자. 어우, 잠깐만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어, 야, 점장님 운동 좀 하셨나 본데요? 미안하지만 나머지는 혼자서 해주겠나? 어라? 갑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는 잘 부탁한다. 갑자기 혼자 하라고 하네요. 뭐, 그, 가버린, 가버리네? 어, 일단 여기가 제가 근무할 편의점, 예. 오, 화장품 코너도 있고. 와, 뭐야. 너무 귀여워. 뭐야, 이거. 세상에 너무 귀엽다. 이 식빵. 이 식빵 인형 너무 귀엽지 않아? 주먹밥하고. 너무 귀엽다. 손님의 상품을 가져오면 스캐너로 읽으면 된다. 어때요? 간단하죠? 일 번. 아, 일 번. 아, 일 번을 눌러서 이렇게, 아. 뭐야, 이게? 그 슈퍼마켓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거를 사고 내가 직접 진열했어야 됐거든. 근데 여기는 이미 다 진열이 되어 있네. 어쩌다가 슈퍼마켓 그때는 사장이었는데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슈퍼마켓 사장에서 왜 알바생으로 내가 이렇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슈퍼마켓 같은 경우엔 진상 손님은 없었거든?
뭐, 하, 뭐 하는 거야? 방 봤어? 팝이야? What's up, yo. <laughs> 자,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다. 무기를 장착하고 성가신 손님을 상대한다. 공격 이 번. 잠깐, 이거 뭐예요? 어? <laughs> 빠루, 빠루, 빠루를 주는데요? 이, 맞아요, 이거? 어머나? <laughs> 잠깐만. 자, 아니, 매장에서 담배 피시면 어떡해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선배님. 나가! 이씨.
Part-time worker.
예, 죄송하면 그래. 그러지 마세요, 앞으로. 예, 안녕히 가세요, 손님. 예. 성가신 손님을 방치하면 가게에 배드 등급이 추가되기 때문이다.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신 손님은 야한, 왜? 아, 잠깐만, 아니, 그, 잠깐만요. 아니. <laughs> 제가 자막을 지금 잘못 읽고 있는 건가요? 성가신 손님은, 야, 예? 아니, <laughs> 예. R을 누르면 편의점을 스캔할 수가 있대. 그러면, 이, 이 사람이 불친절한 손님인가? 자, 이 사람이 저거래. 밖에서 바람, 담배 피는 건 상관없지 않아? 그래도 어쨌든 마음에 안 드니까 가세요.
Part-time worker.
예, 예. 그, 금연하세요. 예, 금연 권장. 아, 이제 너도 한 사람의 편의점 점원이야. 나머지는 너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겠지? 예, 제가 할 일은 퇴근 시간까지 일하기예요. 자, 일 번은 이거, 이 번. <laughs> 자, 이렇게 R 누르면 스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어. 일본에는 편의점에서 잡지나 이런 거 팔잖아, 그지? 오, 진짜로 이런 걸 이렇게 이렇게 파는 거야? 고양이나 막 이렇게 십구 금은 없어? 어딜 봐도 십구 금으로 보이는 그건 없는데? 이게, 이게 약간 십구 금스러운 건가? 이거, 이거? 교복 입은 언니? 뭐, 뭔데요? 손님? 손님, 잠은 집에서!
Part-time worker.
예, 잠은 집에 가서 주무셔야 돼요. 예. 오자마자 진상 손님부터 들어오는 편이죠. <laughs> 저기요! 집에 가시라고요. 아니, 또? 왜, 뭔데? 잠깐만, 이거, 이거 저거 아니야? 저거 하면? 너가 진상인 거야? 몰라.
Part-time.
아, 미안해요! 어휴, 죄송해요! 진상이 아니었어!
Hello, it's me.
잠깐만요! 손님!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되거든요! 잠깐만요, 손님! 손님! 손님, 손님! 나가! 저 밖에 있나봐. 밖에 있는 사람도 처리해야 되는 거야? 선생님, 뭐, 뭐 하세요? 브로콜리. 자전거에 브로콜리 왜 심어요? 아니, 자전거에 브로콜리를 왜 심는 거고, 이분은 왜 여기서 집에 가서 자라고! 아이, 화내면 안 돼. 집에 가서 주무세요. <laughs> 브로콜리는 텃밭에 심으시고요. 네, 또 진상이 또 셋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laughs> 물건은 근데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여기 뭐 저기 혹시 뭐 힙합 하는 분들의 그 성지 같은 곳인가? 아니, 누가 진상인지를 알 수가 없어. 이요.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는. 선생님, 뭐하고, 뭐, 아니 왜 여기서 저, 아니 사서 읽으시라고. 이 브로콜리 아저씨 아까 그 아저씨 아니야 이거? 아니 그 미쳐버리겠네. 잠깐, 저분이 살짝 수상하거든요. 일단 가볼게요. 세 명이나 있다 이 말이야. 뭐 하세요 선생님? <laughs> 손가 미쳤어? 손가락만 세웠을 뿐인데? 나도 빠루만 들었을 뿐이야. 장사할 틈이 없네요 지금. 어떻게 이 진상들 저 하느냐고. 이게 무슨 아르바이트 하는데 정상적인 손님보다 이상한 사람들이 더 많은 거야 왜? 일을 할 수가 없잖아. 어머나! 저 미친! 네가 제일 성가서 네가 네가 미쳤어? 아니 무슨, 아니 환장하겠네 진짜. 저기요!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왜 뭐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이건 또 훔치고 있고! 아니 차는 왜 들어와? 아니 저기
マジ殴り。
나가! 아니 이 미친 집단! 이 아니 점장님 이건 제 잘못. 아이 진짜 또 여기서 마시고 있는데 아저씨 사서 드시라고. 뭔 동네가 <laughs> 있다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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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다 치워? 이거 치워지긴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무슨 아르바이트를 하라고.
아유, 죄송합니다, 손님. 아유, 오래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아니, 이 개판된 것 봐, 이거. 뭔데? 당신 뭐야? <laughs> 잠깐만. 왜? 왜? <laughs> 진짜. 야, 진짜 이직해야 되겠는데, 이거? 이게, 이거 왜 지금, 아니, 넌 뭔데요?
I'm part-time worker.
몰라. 일, 몰라, 일단, 일단 마음에 안 들면 패, 일단. 잠깐만, 누가 들어갔어.
I am part-time worker.
아니, 여기서 모임 가지시면 어떡해요, 선생님들.
I am part-time worker.
아이, 진짜 곤란하네. <laughs> 언제들 들어오셨대. 손님,
I'm part-time worker.
어서오세요는 제가 하는 거예요. 자, 에, 통화는 나가서 하시고요.
Time worker.
예. 아니야! 로봇이도 뭐를 사러 온 걸 수도 있잖아, 그치? 오, 그래픽 멈췄어요. 뭐야, 게임 멈췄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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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적 없어요! 사람 살려! <laughs> 아, 이건 또 뭔데! 기계체조로!
I am part-time worker.
아이, 뭐냐고요. 아니,
I am part-time worker.
아이, 맞긴 맞는구나. 내가 에임이 안 좋았던 거구나. 아, 범위!
I am part-time worker.
그냥 찍었는데 맞았네? <laughs> 우리 로봇 친구가 들어왔나봐요. 그렇게 힘들면 일하지 말았어야지. 너 때, 너 때문에, 어머!
Worker.
뭐, 뭔데? 너 편의점으로 안 들어오고 왜 글로 가? 왜? 아, 아, 운동 좀 했다고 자랑하는 거야? 아우, 진짜? 어우, 어, 잘 봤어요.
Part-time worker.
예, 잘 봤고요. 여기, 예, 선생님. 수상하시네요, 누가 봐도.
Part-time worker.
예, 가세요. 그 이 지게꾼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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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왜, 왜, 왜?
I'm part-time worker.
<laughs> 여기 이상한, 아니, 저기 피아노는 뭐고, 이 지게는 뭔데? 아니요.
I'm part-time worker.
나 일단 비켜봐. 잠깐만, 피아노 뭐야? 저 귀신도 계신데요? 아유, 어디서 훔치셔, 비켜.
I'm part-time worker.
여기 귀신은 뭐야? 사다코? 예, 저기, 아, <laughs> 저 유령인데요.
I am part-time worker.
<laughs> 그러니까 선량한 유령이긴 했어. 저는 유령인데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서 있었는데 그냥 일단 어 물리치료, 물리, 물리 공격 가능하다고 귀신은. 예. 귀신은 물리 공격 가능. 아니 아저씨! 아이 참 그 사서 읽으시라고요. 아이 참 그냥 호호호호호 할아버지. <laughs> 차마 할아버지를 때리고 싶진 않습니다. 잠시만요 손님. 손님. 아, 어우 포, 어머 언니 내일 잘 됐나 보다. 내일을 한 것 같진 않지만. 응. 얼마 잠깐만! 뭐 또 부시는 소리 났어? 뭔 소리야 이건 또. 뭐야 이거? 아니 할아 노인이라고 봐드리지 않아요. 갑자기 둘로 늘었죠? 자, 또, 또 손님인가요? 자, 예. 아유, 우리 펭귄 도시락, 우리 펭귄 도시락 사러 왔어요. 어, 너무 귀엽네. 아, 펭귄님 밥이 많이 먹고 싶으셨나 보네요. 도시락을 사러 여기 원대까지 또 오셨네. 예. 어, 너무 귀엽게. 아, 그치. 맨날 그런 생선만 먹는 거는 좀 질리긴 한데, 야, 임마! 계산하고 가야지! 펭귄! 계, 계산! 얘 때려주지. 야, 임마! 아니! 무빙! 아니, 이거 잠깐만! 앉는 기능도 안 되고! 야, 임마! 아, 잠깐만! 가, 가. 아이, 그냥 가. 아니, <laughs> 저기요. 요리는 집에서, 아, 예, 끝났습니다. 아, 힘들었네요. 예. 예, 점장님 다시 오셨네요. 아, 미안하다. 힘들었지? 싫은 손님은 때려줘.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야, 그쵸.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죠. 여행부터, 아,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했는데 미안하지만 한 달 좀. <laughs> 한 달, 야, 웃는 미소, 웃... 너도 맞아, 임마. 이 미쳐가지고, 이거, 씨. <laughs> 뭐야, 이게? 폭발 엔딩인가요? 좋아! 아르바이트는 그만둘까? <laughs> 예, 이렇게 아르바이트 할 곳을 폭발 엔딩으로 마쳤습니다. 예. 짧게 끝났네요. 네. 나 자신, 그래. 이 게임의 교훈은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아주, 예, 재밌게 잘했고요.
Good 쇼핑백. 진상이 뭐 많은가 봐요. 열리지 않은 뭐 이제 물음표가 많은 거 보니까. 바보, <laughs> 바보래! <laughs> 뭐 얼마나 많은 진상들이 있다는 거야 도대체가? 이거 봐, 물음표가 엄청 많이 올라가요 지금. 뭘 얼마나 사가려고 이렇게 긴 걸 마스크까지 끼고. 손님! 손님! 뭐 가지고 가세요 지금? 손님 잠깐만요 손님! 손님! 아니요, 들켰어요. 들키지 않았어가 아니야. 들켜. 제자리에 갖다 놓으세요. 헤헤, 이걸 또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야.
저 펭귄 또 온다 저거. 씨. 야. 야. 아니, 얘 때려주지도 않고. 이 날강도 시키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그치, 여기 펭귄 사진 걸려있긴 한데 그러면은 사장님이신가? 이게 일어로 뭐라고 써있는지를 모르겠어서. 점장님이셨어요? 펭귄님이 점장님이셨구나. <laughs> 그것도 모르고 점장님한테 지금 빠루를 휘두른 거야?
야.
아, 안에 또 뭐가 있나봐. 너냐? 뭐야? 어머! 미쳤나봐!
Part-time worker. 야.
저 앞에 사다코 있고 사다코가 어디까지 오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아까 때리니까 되게 슬프게 저는 유령인데요 이랬거든?
I am
아, <laughs> 저 유령인데요. <laughs> 오, 야! 야, 귀신 등장했다고 이 불 깜빡깜빡 하는 것 봐. 어, 잘 봤어? 어, 가.
I'm part-time worker.
어, 가. 하, 예, 이상 알바였습니다. 여러분, 아르바이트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자, 하하하하하하하. 자, 뒤져, 이씨.
I'm part-time worker.
자, 다시 한번 폭파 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예. 여러분, 아르바이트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데서 아르바이트 하시지 맙시다. 네. 나 아르바이트 게임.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거지 같고 좋았던 게임이네요. 예. 정말 사람 성질 돋구는 게임이었어요. 예. 두 번 했다가는 스트레스로 혈압, 혈압 올라서 예, 뒷목 잡고 쓰러질 것 같네요.